And his name is John C. Your time is up, my time is now. Now you can't see me, my time is now.
비해서 내 부계에다가 프리미어 친출을 받을 받은 연습.
연습? 그건 그걸 뭐하러 연습해?
아, 연습이 아니라 연, 연습이 아니라 지금 실행 중 실행 중. <laughs>
야, 그러면 지금 잠깐만 자기가 할 역할군 그 채팅방에 올려봐. 자유 채팅방에. 근데 맞춰야 되긴 맞춰야 되긴 하잖아.
마. 네, 채터 빼지 마.
음, 나 뭐하지?
<laughs> 당신 할
아, 할 거 없는데.
나 올라운
그러면 저 형은 연막하는 거야?
난 올라운더 할 수 있어.
페이 페이드 게코
근데 만 근데 이번에
타격 빼고 다 할 수 있긴 해서.
거의
타격 빼고 다.
근데 이번에 프리미어가 근데 이번에 프리미어가 그거잖아.
연막 클로브. 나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내거 깨져이.
야, 아, 그러면 두 그럼 이선 두 명은 어떤데?
아, 럴킹 돌아야 이냐?
이선 두
이선
아, 그건 그건
명은 어떤데? 내가
아 지랄하지 마 미친놈아.
에바야. 그건
내가 내가 일선 서드래.
그럴 거면 차라리 오타격을 해. 오타격을 해. <laughs> 그냥.
내가 <laughs> 아니.
그럴 거면 오타그 박아 씨발 그냥 족하게.
그래.
아, 근데 나쁘지 않아.
이선 두 명인 것보다 오타격이 훨씬 나아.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지 않아.
팬돌아 지랄하지 마. 팬돌이 신났네. 킬조이 한다고 아까부터 지랄했어. 자
어, 님들
야, 그래서 뭐
아까부터 킬조이 한다고 몇 번을 쳐말해야
어,
야, 그래서 뭐 안 한, 안 한,
돼.
님들 님 어?
하지 말라고 안 했냐고. 내가, <laughs> 우리가 하지 말라고 안 했냐고.
야, 씨발 오백오십일
형?
어? 파티 제한 개지린다.
뭐야?
어.
아씨, 나 야, 나 두 개로 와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아,
그럼 일단은 잠시만, 잠시만. 내가 파티 초대는 해놓을게. 내가. 남자 목소리 가진 사람이고.
나 그거 있어.
어, 파티,
아, 그러면 되는구나.
어, 어.
좀 개천재야?
파티 초대를 하고.
됐음.
좀 개천재야?
저게 뭔데?
게임을 찾았습니다.
어?
오, 잡혔다!
아, 아, 내 세이지 카드. 아, 씨발.
뭐야? 저 빠르게 잡혔네?
우후!
걸리면 죽음.
와, 진짜 이거 개 오랜만이다, 진짜.
걸리면 뒤진다.
<laughs>
프리미어. 자, 뭐야, 잠깐만.
어!
야, 씨발. 뭐야, 저거.
오, 쉣!
아,
세이지가 네온 못 막으면 세이지 차임.
아!
리얼.
일단 누가 오멘이 아까 전에 누가 발소리를 냈거든.
이상하냐?
어차피 우리 여기서 어그로, 어그로 끌고 돌릴 거잖아. 뭐야, A 사이퍼야?
너 간다고?
리얼?
와, 미친 것들아, 좀!
오방 깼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한명 뒤에서
아, 씨발, 씨발.
헤븐, 헤븐, 헤븐.
내가 분명 소리를
헤븐.
안 나가도 돼, 우리 이거.
아, 오케이.
응, 숨어 있을게.
나
아, 씨발, 렉.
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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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저씨.
A 사이퍼인 것 같은데?
어, 씨발, 진짜 얘네 이상해.
진짜 A, A 사이퍼인 것 같은데?
에이사이퍼 에이사이퍼 가자.
A의 사이퍼를 뭐, 갈 거야? 뚫을 거야?
나 미드 나 미드 한번 갈게.
B, B 막혔어?
야, 한 명
몰라.
지금 B 막혔어?
일단 일단
잡았어.
미드 가자, 미드 가자.
한 명 잡았어.
형 일단 일단 누나가 B 잡았어.
근데 연막 깔렸어.
아, 오케이.
그러면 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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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일단.
이거 mid 한번 가야 돼.
잠깐만 펜트
나, 나 쪽 볼게, 나 쪽 볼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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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이트 한 명, 사이트 한 명.
야야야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Nice. 그리고 내 쪽에 여기에 스펙터 있어.
모루.
나 스펙터 좀 먹을게, 나 스펙터 좀 먹을게.
근데.
내려왔어.
한 명, 한 명, 한 명 더.
내려왔어.
Nice.
나이스.
총 없어?
스펙터 보세요.
호 가자 이거.
아,
어, 야, 한 대도 못 때렸냐?
오 씨발.
어,
야, 마샬 마샬 클러치 보여줘.
됐어.
에화.
알겠어. 어, 어.
야, 너 ghost ghost 보내 ghost ghost. 까비.
아, 맞다, 고스트 있었네.
깜.
저쪽에 오네.
나도 컨센트레이터 가서.
네온 잘랐어?
야 여기 여기 하나 더 있어. 얘나 여기 하나.
나이스. 라스트, 라스트 헤븐, 라스트 헤븐.
아이씨.
까비.
아유, 아니야 아니야, 살려 살려 살아 살아 살아. 저 조금 저 정도면 살아, 저 정도면 살아.
근데 좀만 늦었으면 진짜 죽일 뻔.
이게 없는 사람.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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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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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야, 나 heal 좀. 누구 heal 좀, 나, 나 heal 좀.
나이스.
야 여기 여기 하나.
가위가 해줘.
앞에 피방 쓰리, 투, 원, go.
나 갈겨서 일단 못 들어온다.
아, 아.
또 잡아야 돼?
헤, heaven 조심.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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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아, 진짜 그거.
Heaven, heaven, heaven.
아, 내 딱
야이,
Heaven heaven.
머리가.
멍청아.
아니 이 빡대가리야.
아니 씨발 좀.
아니, 빡대가리야.
아니 씨발 못 들었다. 그냥 빠져도 괜찮은데.
야.
여기,
다시 들어가게?
나 잡혔다, 나 잡혔다, 나 잡혔다.
아, 피 없네. 아, 어우, 야, 아,
아, 아니 형 그거를 뭐야, 잠깐만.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백삼십일 때렸는데, 씨.
저 형, 저, 저 형 벗으러 죽었는데?
아이, 아이고.
저, 저거 진짜,
야, 좀 다 닫혀봐.
어, 개 재밌겠다. 어,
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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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
예, 보이.
와우. 와,
시야 안에서
한 대도 뚫었어.
시야가 치약 날리는 것 봐.
던지다.
와, 진짜 개나 개노가다 진짜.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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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시야 안에서 던지다 저거.
개 재밌겠다.
온다.
와!
야,
<laughs>
어, 어, 실수로 쐈어.
저, 나 넘을 수 있는데.
나이스, 두 명.
마이너스 백십삼, 마이너스 백십삼. 아니, 님들 왜 안 들어와줘?
여기 한 명 더, 한 명 더.
백십삼이라 왜 몇 대를 박아도 안 죽어.
말, 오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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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멘.
이발 좀 꺼져봐 미친 것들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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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에, 밑에.
밑에 잡았어. 뭔 소리? 아, 뭐야. 아, 여기구나. 아, 미안하다. 밑에가 저기 밑에인 줄 알았다.
아니, 오멘, 오멘, 오멘이 비일이 앞에서, 오멘이.
나 눈앞에 던진다.
오멘이 비일이 앞에서.
밑에가 저기. 아, 오멘 필이야. Nice.
<laughs>
나이스!
어, 이거 봐!
와, 저 형 가지고 노는 것 봐.
나도 몰라.
이걸 어떻게 알아?
오겠다.
Bye, have a great time.
온다. 그쪽으로 온다. 아, 이따 빠진다.
잠깐만.
여기 하나, 여기 쪽 하나,
잠깐만, 안 보여.
여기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저기 두 명 있어.
여기 하나 있어.
와, 여기
어디 어디.
아니,
있었구나.
말했다, 난.
누나 누나 쪽에 아까 두 명 있었어.
내가 여기, 내가 여기 있다고 ping 찍었지?
뭐야? 나이스.
이건데.
나 두 명 있다 그랬잖아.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니네 B 갈래, 누나?
아니, 아니, 님들.
B 가자, 이거 그냥.
뭐임, 쟤?
야, 이거 메인 설 가능?
어, 잠깐만.
어, 야, 매일, 매일이다.
야, 야, 이거 메인, 메인.
어, 깜짝이야.
나이스! 나이스.
미드에 아이소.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
이거 우리 mid 쫓아 mid.
일단 실명 성공.
가도 돼?
아, 아이씨. 열로, 열로.
자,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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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Nice.
아, 형 왜 heal을 들어? <laughs> 자일 안 되게.
뭐, 씨.
커버 피일이래, 일단.
그냥
아, 오케이, 오면.
야, 나 저거 해주고 싶어.
반 앞에 반.
와, 진짜, 잠깐만.
Heaven.
Nice. 처음에 톡 때려줬어.
아, 그, 아.
Nice.
이거 우리 이쪽으로
사이퍼.
잡았어? 아이소 잡았어?
나왔어. 마이너스 사십, 마이너스 사십, nice.
Nice. Nice.
오, 싸가지 없는
나이스.
잡아.
Nice. 뭐야, 조심해봐.
그냥 미네 벽 깎기
야, 나 들어와.
이메인.
야, 사이트 뚫렸다.
어? 어디야? 아, 거기야?
가고 있다고.
Surprise, motherfucker.
뭐야, 돼?
그 heaven도
아이소 몰라.
아, 팔십, 팔십, 팔십. 아이스 팔십.
아, 예벽. 아이고, 까비.
어, 두 명, 두 명.
뭐야, 씨.
잠깐만.
다 왔다, 다 왔다, 여기.
내 눈에 보이네.
몰라.
이쪽 볼게.
여기 있어? 여기, 여기 하나 있어.
있다. 나 이쪽 갈게.
내가, 내가, 내가 해체할게, 내가 해체할게. 누나 궁이니까 그냥, 그냥 싸워.
mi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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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a. Heaven, heaven, heaven.
네 상대는 나다.
아, 진짜.
어, 찌찌.
누나 그냥 해체해, 해체해.
야, 누가 그냥 했대. 누가 해쳐버려.
바보야?
아, 뭐.
어, 뭐야? 와, 아, 셰리프로 싸웠구나.
바보야?
아,
백사? 잡았어.
아, 진짜.
갈게, 나 갈게.
아, 씨발, 아, 환담인데.
아이고, 기다려, 기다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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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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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
아이, 괜찮아. 잡았어, 잡았어. 트레이드 됐어, 트레이드 됐으면 됐어. Nice.
나이스.
아.
됐어!
예.
이제 수고하셨습니다.